소년보호재판 사건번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소년보호재판 사건번호 푸, 크, 트는 무슨 뜻일까? 소년보호사건의 사건부호 완벽 정리. 청소년이 범죄나 비행을 저질렀을 때 진행되는 소년보호재판, 그 사건번호에는 일반 형사사건과는 다른 특수한 사건부호가 사용됩니다. 오늘은 소년범 사건에서 자주 등장하는 푸, 크, 트 등의 사건부호를 완전히 정리해드립니다. 소년보호재판이란? 소년보호재판은 처벌이 목적이 아니라 보호, 교화, 선도가 중심입니다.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소년범 만 십 세 이상 만 십구 세 미만에 대해 가정법원 소년부에서 보호처분을 결정하는 절차입니다. 이 재판은 비공개로 진행되며 형사사건과는 사건번호 체계부터 다릅니다. 소년보호사건의 사건부호 체계. 푸, 소년보호사건 가장 일반적인 소년보호재판 사건번호 일 호에서 십 호 보호처분 포함. 푸초 소년보호신청사건 검찰 등이 법원에 보호처분을 신청한 사건. 푸집 소년보호집행감독사건 보호처분이 내려진 뒤 집행과 감독을 위한 절차. 크 소년보호항고사건 보호처분에 불복해 항고한 사건. 트 소년보호재항고사건 항고 결정에 대한 재항고사건. 참고 버, 서, 어 등은 일반 보호사건에서 쓰이며 소년보호재판에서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. 사건번호 예시로 쉽게 이해하기. 이천이십오 푸 천이백삼십사. 이천이십오 년에 접수된 소년보호사건 접수번호 천이백삼십사 번. 이천이십오 푸초 팔십칠. 이천이십오 년 접수된 보호처분 신청사건 접수번호 팔십칠 번. 이천이십오 푸집 사십오. 이천이십오 년 보호처분 집행감독사건 접수번호 사십오 번. 이천이십오 코 오십육. 이천이십오 년 소년보호항고 사건 접수번호 오십육 번. 이천이십오 트 삼. 이천이십오 년 항고 결정에 대한 재항고 사건 접수번호 삼 번. 형사사건 부호와 어떤 점이 다를까? 일반 형사사건 고, 고압, 고단 등 형사처벌 대상자에게 적용. 소년보호재판 푸, 푸초, 크, 트 등 보호처분 대상 소년에 적용. 소년이 형사책임 연령만 십사 세 이상에 해당하고 죄질이 무거운 경우 고 또는 고압보호로 형사사건으로 전환되기도 합니다. 그 외 대부분의 사건은 푸보호 체계로 진행됩니다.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